개인정보 유출 후 2차 피해 유형. 보이스피싱 편. 전기통신금융사기 또는 보이스피싱은 범행 대상자에게 전화를 걸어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고 송금을 요구하거나 특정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사기 수법을 말한다. 사기범들은 주로 가족이 납치를 당한 것처럼 가장하는 수법 또는 국민연금관리공단, 법원, 우체국, 경찰, 은행 등을 사칭하여 세금 환급, 신용카드 대금 연체, 은행예금 인출, 이를테면 공공은행의 현금카드에서 돈이 인출되었습니다. 우편물 미수령, 법원 출석 요구, 연금 환급 등의 허위 사실을 녹음된 ARS로 전송함으로써 송금을 유도하거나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수집한다. 그래서 은행과 우체국에서는 보이스피싱에 사람들이 속는 일이 없도록 포스터와 현금 입출금기, ATM 메뉴를 제작하여 보이스피싱을 경고한다. 전화 사기범들은 하는 일이 분담되어 있는데 2007년 8월 30일 국가정보원의 수사로 검거된 전화사기단의 경우 각각 콜센터 운영, 중화인민공화국, 현금 송금, 대한민국, 대포통장 개설, 대한민국 등으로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한 역할이 분담되어 있었으며 중화인민공화국, 중화민국, 대한민국 등 국적도 다양했다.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